감독님과 송승헌 배우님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그 두 번째로 이번에 인간중독 이어서 같이 송승헌 씨랑 작업하셨는데 이번 작품에서 다시 송승헌이어야 했던 캐스팅 이유 궁금하고요. 송승헌 씨께는 이번에 지휘자로 연기를 하셨는데 또 음악인이나 지휘자 연기가 다른 연기랑은 또 다른 좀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인간 중독하고 나서 저로서는 흔치 않게 이렇게 자주 만나는 배우였어요. 승헌 배우는. 그래서 운동도 같이 하고 밥도 먹고 서로 자기 얘기도 하고 하면서 승헌 배우가 어떻게 보면 멋진 남자 또 혹은 미남 이런 역할을 주로 했는데 뭔가 색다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기회주의적이면서 그러면서도 또 외양은 그럴싸하고 이런 복합적인 인물을 내가 한번 이 사람하고 그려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작업도 중요하지만 작업 이외에 그 배우를 안다는 게 우리 여정 씨도 그렇고 또 앞으로 지현 씨와도 그렇고 영화 외에 그 사람의 본질 또 혹은 그 사람의 재능, 그 사람의 열망 이런 거를 같이 완성해 주는 게 감독의 직업이라고 새삼 느꼈습니다.
예, 인간중독이란 영화는 제 연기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어떤 인터뷰에서도 저도 인간중독을 가장 <clears throat> 배우로서 전환점이 됐던 아주 중요한 작품, 소중한 작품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clears throat> 감독님과 작품을 하면서 너무나 즐거웠고, 인간중독 때도 또 감독님의 인간적인 면들도 너무, 그러니까 이번 작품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감독님에 대한 신뢰가 가장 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를 어떤 작품인지 듣기도 전에 감독님이 뭐 작품 이야기 좀 하자고 할 때부터 저는 뭐 무슨 제안을 하시던 간에 감독님 작품이라면 오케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처음부터 만났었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 성진이란 인물은 아무래도 기존에 제가 했던 캐릭터와는 조금은 다른 인간 누구나 가지고 있는 욕망 또 그 본능의 이면을 좀 보여주고 싶어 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그런 캐릭터를 제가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속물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성진이란 캐릭터는 연민도 가고, 그래서 이런 캐릭터를 함에 있어서 굉장히 세밀한 연기를 필요로 했기 때문에 많은 인간중독 때보다도 더 많은 대화를 감독님과 나눴고, 또 아무래도 제가 지휘자 역할이었기 때문에 감독님도 <clears throat> 진짜 지휘를 좀 했으면 좋겠다. 그냥 하는 척이 아니라 지휘자처럼 보였으면 좋겠다. 하지만 근데 그 베테랑 지휘자들처럼 제가 2, 3개월 배운다고 해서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좀 다해줬으면 좋겠다. 감독님은 딱 그렇게 진짜 지휘자처럼 했으면 좋겠는데 그 한마디 하셨는데 그게 저한테는 너무나 큰 부담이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선생님과 1대1 수업을 하면서 사실 그리고 두 분은 여정 씨나 지현 씨는 첼로를 단기간 내에 배운다는 거는 사실 쉬운 게 아니잖아요. 저는 사실 개인 지휘를 속으로는 사실 좀 쉽게 봤었어요. 두 분에 비해서는. 근데 막상 연습이 들어가고 지휘라는 걸 해보니까 지휘가 괜히 지휘가 아니고 실제 오케스트라의 이 지휘자분들이 대단하다는 게 내 손끝 하나에 모든 그 악기들이 따라와주고 제가 지시를 해야 되고 했기 때문에 촬영할 때, 리허설 할 때 그 오케스트라 분들 앞에서 제가 지휘를 못하면 이 촬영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느려지면 느려지고 제가 좀 빨라지면 음악이 빨라지고 했기 때문에 감독님 또 실제 녹음을 그냥 난 지휘하는 척만 하고 오케스트라 분들 따로 녹음을 한 게 아니라 실제로 녹음을 하면서 촬영을 원하셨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부담이 컸었고, 그러면서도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지휘자라는 역할이 말에 탄 기수처럼 이 손끝 하나의 모든 이 음악을 좌지우지한다는 게 지휘자의 매력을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역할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있으신 기자님께 마이크 드리겠습니다.